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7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78편 34절부터 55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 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역사입니다. 어제 보았던 대로 애굽의 홍해, 반석의 물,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 불기둥 등등 이 모든 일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크심을 경험한 역사입니다. 동시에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런 하나님을 배반한 역사이기도 합니다. 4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게 함이 몇 번인가. 41절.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도대체 몇 번일까요? 거듭거듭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노엽게 하였습니다. 참 끈질깁니다. 양쪽 모두 말이죠. 계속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계속 도망가고 배신하는 이스라엘. 그러나 더 끈질긴 쪽은 하나님입니다. 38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은 긍휼하십니다. 자기 백성의 죄를 덮어주십니다. 진노하시지만 여러 번 돌이키시고 모든 분을 쏟지 않고 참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미워도 그 관계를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돌이키고, 미워도 다시 한번 참고, 미워도 다시 한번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사랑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죄를 짓지만 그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들과 관계를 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그들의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참으시는지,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기억하고 의지하고 전해야 할 역사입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오늘 우리를 있게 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의지하고 전해야 할 하나님의 이야기가 우리 삶을 이끌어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러나 우리의 배반, 그러나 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러나는 사랑입니다. 우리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그러나. 이것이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더 이상 그러나 배반하는 역사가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신앙의 여정이 우리의 앞날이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교회 학교를 위한 기도. 오늘 드리는 교회 학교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교회 학교 자녀들에게 전해지게 하소서. 예배를 미리 준비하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교회 학교 자녀들이 현장 예배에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소서. 교회 성도들이 교회 학교에 관심을 갖고 기도하게 하시고 굳건한 평화교회 다음 세대가 되도록 교사로 동참하게 하소서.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여, 우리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주님, 우리는 실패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우리의 삶이 주님의 흔적이 새겨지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합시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